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충청권에 있는 의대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이전에 인서울대학을 봤을 때 인서울대학에서 교과 전형이 굉장히 적었죠. 가천대 5명, 그 다음에 인하대학교에서 15명 이 정도였고, 대부분 전형이 논술 전형도 계속 폐지되는 추세고 학종 위주로 의대에 입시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게 될 지역에, 그리고 이제 현재 볼 곳은 충청권인데, 충청권에 있는 의대들의 경우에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무래도 이 정도면 주로 교과 전형 위주의 입시고 종합전형도 생각보다 많지 않고, 게다가 종합전형은 지역인재 위주로만 구성한 경우도 있고 논술 특기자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교과 전형 위주로 포지션을 잡되, 우리가 의대의 수시 지원 전략을 짤 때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내가 내신이 1.2 정도라면 반드시 한 개 정도는 내가 최저를 맞춰서 교과 전형으로 가는 전형을 써놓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학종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깜깜이 부분이 있어서 예측이 어려운 부분이 있고, 따라서 나는 붙을 거라 생각했는데 떨어져 버린 경우에 걱정이 되는 케이스가 발생이 되겠죠. 따라서 교과 전형을 한 개 정도는 꼭 쓰자. 물론 이제 이거는 1.2, 1.2, 1.3, 1.4 정도까지가 교과 전형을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 1.5도 교과 전형을 붙는 경우를 제가 간간히 보지만요. 아주 흔한 케이스는 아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예, 보시면 지금 경쟁률은 한 10대 1 정도 올랐네요. 29.3에서 39.07까지 올라갔고요. 14명 선발하는 건 동일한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양대학교 교과 전형에서는 면접은 수능 3주 후 금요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경쟁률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올랐냐면 이 내신대가 생각보다 좀 낮았었기 때문에 제가 아까 교과 전형 어떻게 얘기했어요? 1.4 정도가 내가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고 교과 전형 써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 전형에 있어서는 학생들이 꽤나 많이 추합이 발생하고 꽤나 많이 표준편차가 생겼다라는 거죠. 평균이 1.38, 그러니까 1.3인 학생들이 오히려 초반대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하고요. 최저 학생이 1.45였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최저선에 맞추지 마세요. 최저선이 반드시 발생한다라는 그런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수시지원 컨설팅, 특히나 의대 같은 경우에는 의대 입시를 위주로 한 수시지원 컨설팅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래서 저희가 자료집도 판매를 하고 또 의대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전략 컨설팅, 수시지원 컨설팅 진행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에 링크 타고 예약 문의라든가 이런 걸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교과 3배수에 1단계 80, 면접 20이에요. 그리고 다 달라진 건 크게 없죠. 실질 반영 비율이 61.5에 면접 38.5다 이렇게 밝혔고요.
최저도 역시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탐구평균 소수점 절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3합 3이지만 탐구평균의 소수점은 절사해준다. 건양대의 경우에 이번에 51명 선발해서 수시 36명, 정시 15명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지역인재로 5명 교과, 그 다음에 지역인재 최저로 15명을 선발하니까 지역인재로 수시 36명 중에서 20명이나 선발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인재 위주의 입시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다시 한번 자 위에 잠깐 보고 올까요? 네. 일반 학생들이 교과 최저를 할 때는 1.45까지도 합격이 됐지만 지역인재는 인원수도 보시면 적죠. 인원수도 적고 또 뭐가 적어요? 최저가 없어요. 최저가 없다 보니까 이 지역, 그러니까 충청권에 있는 대전, 충남, 충북, 세종 중에서 내신이 1.05 그 정도인 학생들이 주로 이 전형을 지원하게 됩니다. 추합도 굉장히 안 빠집니다. 추합도 굉장히 안 빠지니까 이 전형의 5배수에 합격했더라도 실제 추합은 많이 빠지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셔서 1.1 정도까지만 쓰시고 1.2 정도 되면 이 전형은 쓰지 마시는 걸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이따 뒤에서 보게 돼 굉장히 괜찮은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충청권에서도 괜찮은 학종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1.2 정도면은 학종으로 써야 되지 않나. 지역인재 교과 쪽으로는 안 쓰는 게 좋겠다. 자, 지역인재 최저 전형입니다. 아까 최저 없는 전형 5명이었고 이번에 최저 있는 전형을 보게 되는데 역시 아까 처음에 봤던 일반 전형에 비해서 오히려 컷이 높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쟁률은 큰 차이 없이 18대1 정도 언저리였는데 보시면 평균이 1.28, 그 다음 최저 합격자의 내신이 1.4로 확인이 됐습니다. 교과는 3배수고요. 면접 20% 반영하고요. 그리고 아까와 동일한데 요거가 달라요. 뭐가 달라요? 최저가 쉬워요. 아까 우리가 봤던 것은 탐구 평균의 소수점을 절사해줬습니다. 절사해줬는데 3합 3이었어요. 일반 학생이. 그런데 지역인재는 3합 4니까 최저가 맞추기 수월하면 어떻게 된다? 합격자들의 내신 컷은 올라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전형의 면접으로 농어촌이 있습니다. 전형의 면접으로 있는 농어촌의 경우 경쟁률은 점점 올라가는 추세고요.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제 합격자 내신 평균을 봤을 때 1.7이 붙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역시 최저가 좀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농어촌 전형 이전에 봤던 학교들 중에서 최저 없는 농어촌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농어촌 전형도 제가 의대하면서 많이 보내게 되는데 농어촌이나 기회균형 전형. 네, 농어촌 학생들의 경우에는 3합 4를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쭈루루 깎여 내려갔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최저 합격자의 내신이 2.14였는데 결과적으로는 내신 싸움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네, 그래서 건양대학교의 경우에는 교과 전형만 선발하고 종합 전형은 선발하지 않고 논술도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과의 편제는 일반 학생이 14명, 이 일반 학생은 반드시 최저를 맞추게 돼 있고요. 지역인재는 최저를 맞추지 않아도 되는 교과와 최저가 일반 전형보다 수월한 지역인재가 있는데 이 두 전형의 유불리를 잘 고려하셔서 내가 내신이 1점대 극초반이다, 1.05다. 그러면은 뭐 최저 없는 전형으로서 지역인재를 쓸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최저 있는 전형을 쓰셔야 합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전형은 단국대학교입니다. DKU 인재라고 돼 있죠. 그런데 제가 천안권으로 분류하다 보니까 단국대가 사실 인서울의대 입시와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안 쪽으로 편제가 돼서 이렇게 저희 자료집이 나왔어요. 보시면 DKU 인재는 15명으로 작년보다 5명을 늘렸습니다. 경쟁률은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올해 경쟁률은 약간 떨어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자들이 면접을 4배수 면접으로 이번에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면접 안 보던 전형에서 올해는 아이 그래도 의대인데 면접을 봐야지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을 보면서 최저를 좀 수월하게 바꿔줬습니다. 예전에는 4합 5였다면 이제는 수학 가를 반드시 포함하는 3합 5로 바뀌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과탐 2개로 맞출 때는 탐구 평균의 소수점을 절사하지 않게 되므로 수학 포함 3합으로 맞추려면 사실은 국영수로 맞추는 게 제일 편리할 거예요. 탐구는 좀 까다로운 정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내신의 평균은 1.94 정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낮은 그런 포지션을 보이죠. 이 1.94는 자사고라던가 다른 여타 일반고 아닌 학교들이 좀 많이 합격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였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 이번에 4배수 면접을 보게 되면 15명 곱하기 4하면 60명이 면접을 보러 가게 되겠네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제 학생들을 여기 좀 지원을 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페이지는 순천향대학교입니다. 순천향대학교는 논술전형 없고 교과전형이랑 종합전형의 변화만 볼 거예요. 지금 교과전형의 경우에는 일반 학생과 지역인재 이렇게 두 개의 전형이 있네요. 그리고 인원수는 둘 다 동일하게 21명씩 선발을 하고요. 그래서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뭔가요? 요 합격자들의 내신 평균치죠. 평균치와 최저치를 확인해 보시고 0.09, 0.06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점 확인하셔야 됩니다. 교과 전형으로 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걸 많이 보여주죠. 그러니까 순천향대 같은 경우에는 이때 좀 특별히 좀 높았어요. 그래서 4합 6을 맞추기가 좀 수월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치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올해 4합 6을 맞추기가 수월할지에 대해서는 좀 다시 고려해봐야 됩니다. 이때의 내신대가 가장 높은 수치였다라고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3년 평균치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지역인재는 어떨까요? 지역인재의 경우에는 한 0.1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평균치가 1.12, 그러니까 표준편차가 0.111 정도 되겠네요. 표준편차 0.11 정도.
순천향대학교의 지역인재는 충남, 충북, 대전, 세종 지역까지 포함을 한다고 합니다. 교과 100으로 선발을 하고, 그 다음에 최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위에서 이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일반 전형은 4합 6의 평균이었어요. 그런데 지역인재 교과는 4합 6의 탐구 한 과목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네, 다음은 일반 학생 종합전형입니다. 일반 학생 종합전형과 지역인재 종합전형, 그리고 농어촌 2명, 기초생활 차상위 2명 이렇게 되는데, 종합전형의 경우 순천향대학교는 제가 이제 <laughs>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지원하라고 말을 못 해주겠더라고요. 왜냐면 인원수가 적어가지고 합격자들 중에 내신 평균은 1.17이었고요. 작년 기준으로 최저 합격자는 1.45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3배수이고 서류 70에 면접 30이에요. 지역인재 종합전형 보시면 지금 한 명 늘은 걸로 확인이 되네요. 그리고 면접은 수능 본 주에 그 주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되게 빠듯한 상황이죠. 합격자들의 내신 평균은 1.08에 그다음에 최저 내신 때는 1.21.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학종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거의 교과 전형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농어촌 전형은 어때요? 농어촌도 사실 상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디가 뚫리는 농어촌인지를 계속 예측하면서 가야 되는데, 일단 최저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억할 점은 순천향대는 4합 6의 최저를 요구한다. 근데 일반 전형의 교과 전형은 4합 6을 요구하면서 탐구는 2개 평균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 절사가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지역인재 교과의 경우에는 4합 6인데 탐구를 한 과목으로만 들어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건 이제 교과 전형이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종합 전형의 경우에는 일반 학생 6명, 지역인재 7명 이렇게 해서 뭐 거기에다가 농어촌 2명에 기초생 차상위 2명 이렇게 다 학종으로 뽑는데 전부 최저가 없어요. 그래서 외우기에는 수월한데 최저 없는 전형이라고 해서 항상 좋은 건 아니다. 왜냐? 합격자의 내신이 굉장히 높다. 기억해 주시고, 기초생활 차상위의 마지막 문 닫은 학생, 그 학생이 지금 1.63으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브리핑할 학교는 을지대학교입니다. 을지대학교는 총인원 45명에 수시에서 28명, 그리고 정시에서 17명을 선발합니다. 그런데 정원의 전형이 농어촌 2명, 기회균형 2명, 그리고 재외국민 전형까지 2명 있네요. 그래서 재외국민 전형이 2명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받고 있는데, 제가 올해부터는 재외국민 전형을 따로 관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일을 좀 줄이고 좁혀서 제가 하는 일을 좀 더 잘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학생부 교과 전형, 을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 교과 성적 우수자가 10명 선발이 되는데 면접은 수능 다다음 주 토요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합격자들 내신 평균은 1.37입니다. 아까 우리가 위에서 봤던 순천향대에 비해서는 조금 그래도 여유가 있어 보이죠. 교과 5배수 선발한 다음에 면접을 5% 반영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인성면접 5%를 이번에 새로 도입했으니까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없었어요, 면접이. 그리고 최저는 4, 5에 과탐은 한 과목으로 해서 동일합니다. 지역인재는 12명 선발하는 거 동일하고 경쟁률은 좀 늘어가고 있는 추세고요. 합격자들의 내신 평균은 1.63입니다. 그리고 4, 6에 과탐은 한 과목으로 해서 아까 우리가 잠깐 봤던 순천향대학교의 지역인재 교과랑 되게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죠. 면접은 실제 반영 비중이 역시 아까 위에서 봤던 것과 동일하게 총 100%에서 5% 정도만 들어간다고 하니, 그리고 5배수만 선발해서 면접을 본다고 하니 유의해서 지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면접에도 기회를 못 받으면 우리가 실제로 합격하긴 더 어렵겠죠. 그 다음 농어촌. 농어촌은 2명 선발인데 이 농어촌 전형에서 합격자 내신 평균 1.35고요. 전년도에는 면접 없었는데 올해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4합 6에 과탐은 한 과목만 반영한다고 합니다. 저렇게 5%를 하는 거는 사실 뭐 업로드형으로 바꿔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는데 발표가 난 대로 알려드릴게요. 기회교원 전형은 12대 1 정도의 경쟁률이었는데 합격자 내신 평균은 1.38이었다. 그리고 교과는 5배수, 이번에도 새로 면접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재외국민 전형의 경우에는 면접이 80%로 해서 영어 성적 그리고 그 배수대로 해서 면접을 보는 그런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전형은 당연히 최저가 없겠죠. 네, 을지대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볼 학교는 충남대학교와 충북대학교입니다. 충남대학교랑 충북대학교까지 보게 되면 이제 충청권은 다 보게 되는데, 충남대학교의 일반 전형, 교과 전형, 자 교과 전형이죠. 어떤 변동인지 살펴볼게요. 일단 한 명 줄였어요. 그리고 제 예상으로 한 18대 1 정도의 경쟁률을 예상하고 있고요. 합격자 내신 평균치는 1.17, 문 닫은 학생은 알려주진 않았는데 1.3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수학과를 반드시 포함하면서 3합 4를 맞추라고 하고 있고요. 만약에 과탐으로 3합 4를 맞추려면 탐구 평균 소수점 절사하지 않음이니까 수학과를 반드시 포함할 때는 사실 과탐 2개로 맞추려 하기보다는 국어랑 영어, 그러니까 국영수로 맞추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그럼 지역인재는 어떤가요? 우리 계속 지금 충남대 보고 있다 그랬죠? 충남대학교의 지역인재는 지금 경쟁률 10대1 언저리로 계속 비슷하게 가고 있고요. 합격자 내신은 1.26. 자, 교과 전형이고 교과 100 전형인데 충남대를 쓸 수 있는 것은 대전, 충남, 충북, 세종까지고요. 수학 가를 포함하면서 3합 4까지. 탐구평균 소수점 절사는 안 하는 걸로. 그래서 지역인재와 일반 전형의 최저는 동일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프리즘 인재의 경우 인원수는 동일하고 경쟁률은 계속 늘고 있는 추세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는 고3만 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삼수생까지는 쓸 수 있게 돼서 경쟁률이 늘어날 걸 예측했고 실제로 늘어났고요. 앞으로도 약간 더 늘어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면접일은 수능 다다음 주 수요일이고요. 그리고 면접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때만 면접 보는 학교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거의 면접이 겹치는 학교도 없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단점은 2배수에게만 면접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4배수나 5배수 면접의 기회를 주는 학교보다 조금 내가 면접을 가게 될 확률이 낮아 보인다라는 그런 점이 있죠. 그리고 이게 단점일지 장점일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수학 가를 포함하면서 3합 5를 맞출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수학을 잘하는 학생에게는 맞추기가 굉장히 수월한 최저일 것이고 수학을 잘하지 못한 학생들은 조금 꺼려하는 그런 전형이 될 수 있습니다. 충남대학교의 농어촌 학생이 2명 선발, 그 다음에 저소득층 학생 1명 선발한다는 거, 면접일도 이제 기록해놨으니까 해당되는 분들은 확인하세요. 그 다음이 바로 충북대입니다. 충북대는 50명 선발에 수시가 21명, 정시가 29명입니다. 근데 교과 전형의 경우 8명에서 4명으로 반으로 줄여버렸어요. 그래서 올해는 저는 이 전형을 아마 한 명한테도 추천을 안 해줄 것 같습니다. 내신 평균 1.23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4명으로 줄어버리면 1.1 정도로 평균이 더 앞당겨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의 경우에는 수학 가를 포함하면서 3합 4를 반드시 맞출 것을 요구하고 탐구 평균은 소수점 절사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럼 지역인재는 어떨까요? 지역인재는 경쟁률이 계속 늘고 있는 추세고 내신 평균은 이제 여기에선 줄이지 않았으니까 한 1.3 정도로 계속 예상을 하셔도 무방하고요. 수학 가를 포함해서 3합 4로 최저는 동일하게 교과 전형에서 운영이 됩니다. 그럼 충북대학교의 학종은 어떨까요? 충북대학교의 학종은 4명 늘었어요. 그래서 교과 전형에서 4명 줄인 걸 여기에다 붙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 전형은 1명 정도 지원시킬 생각입니다. 내신 평균이 1.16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한 1.2까지도 지원 가능하고 1.3도 지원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서류평가 3배수에 면접 33.3% 들어가고 최저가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신 평균 컷은 높을 수밖에 없다. 최저 없는 전형에서는 일반고의 내신 1.5 정도는 지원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1명 선발하는데요. 작년까지는 4배수의 면접을 봤는데 올해는 면접을 보지 않고 최저도 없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많은 농어촌 학생들이 지원하지 않을까 그렇게 고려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충청권에 있는 대학교들 의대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강원도에 있는 의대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